여러분, 오늘도 어 그냥 어 강이나 바다로 가지 않고 에 그냥 있는 거 갖고 몇 개 이렇게 장난질 좀 한번 해봤습니다. 그 내가 이제 가져온 걸로 이제 아 이것도 지금 뭐 어 이제 하루 종일 걸렸어요. 한 네다섯 시간 정도 걸려서 하여간 뭐 이것저것 한번 쬐겨보고 갉아보고 전 꼴값을 다 떨어봤습니다, 여러분. 음. 그 나름대로 그 뭐 짱돌이 뭐 있겠습니까? 뭐 무슨 뭐 여기서 또 이제 혹시나 어 좋은 게 나올까 해서 이것저것 쬐겨봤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뭐 저는 그래요. 보석이다 뭐하다 이 아 그 말 자체도 좀 그래. 아 보석은 보석이겠죠. 어. 어 어느 사람들은 저, 저기 누구들 뭐 이렇게 올리는 거 보면은 그냥 뭐 어, 경도기, 전도기 갖다 대고 다이아 긁고 막 그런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어, 빛을 투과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저는 이제 그거 안 할 겁니다, 이제. 왜? 저는 우리나라의 이 그 좋은 예쁜 그런 돌, 짱돌 거기서 어, 그 뭔가를 찾는다는 거, 그 이, 그 숨은 그림 찾기라 그럴까요? 그럼 그런 식으로만 합시다. 생활체육에서 생활, 어, 나의 그 뭔가 그냥 지나가는 짱돌이라도 필요하면 없듯이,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듯이, 근데 우연치 않게 지나가다가 좋은 돌멩이 하나 만나가지고 나만의 보석을 하나 만든다. 나만의 뭐 뭘 하나 만나. 그게 의의가 있는 것이지. 무슨 보석이니 뭐니 돈이 되니 안 되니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하지 마세요. 그냥 취미생활. 어? 어 먼저 저기 저 산마니아 똘마니한테 들어 어 봤는데 어 거기도 짱돌에서 이런, 이런 색깔이 나더라. 어 그릇도 하나 가져와가지고 다듬어 놓으면 이런 색깔도 나지 않습니까? 그냥 그냥 그런 쪽으로 합시다. 이제 이제는요, 저도 이제 힘이 붙여서 못할 것 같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뭐, 어, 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돈 들이고 뭐하고 나, 저 이제 안 받아줍니다. 이제 왜 안 받냐? 다른 데서 돈 다 쓰고 여기 와서 무료로 한다니까 일로 와요. 그건 좀, 좀 이상하잖아요? 내가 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 육 개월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그 다른 데서 그 똑같이 시작한 사람들 거기서 뭐 돈 들였니 얼마를 달라 그랬니 뭐 그러면서 아, 뭐 나중에 다른 소리들 하시고 그러는데 저 이제 안 받아줘요. 저 이제 왜? 아, 다른 데 돈 쓰고 나는 무슨 뭐 미쳤습니까? 이거 하게. 저도 안 합니다 이제. 그런데 저는 그냥 이게 올려드리기만 할게요. 내가 좋아하는 짱돌 주워서 이렇게 다듬어 놓으니까 맑고 깨끗하고 예쁜 색상. 아, 요거 호박, 나 저는 호박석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 호박석 노랗고, 그죠? 자, 요 색깔 한번 보세요. 완전 그린 색깔이죠? 제가 이제 빛도 안 비치려다가 빛은 잠깐 비춰드릴게. 자, 얼마나 깨끗합니까, 이거. 그 다음에 색깔 한번 잘 보세요. 무슨 색깔이 납니까, 이게? 자, 무슨 색깔이 납니까? 여러 가지 색깔이 나죠? 예? 크게 저는 그냥 진짜 참 답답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답답합니다, 여러분. 그거를 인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뭐 저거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아, 그런 분들은 뭐 그냥 일확천금을 노리고 그냥 가서 뭐, 아, 참 내가 생각할 때 짱돌 갖고 돈 번다는 거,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그, 어, 보석 갖고 돈 번다는 거 꿈도 꾸지 마세요. 그냥 나만의 보석, 나만의 가질 수 있는 그냥 그것만 생각하세요, 여러분. 아주 답답해 죽겠어요. 뭐 이게 큰 돈이 되는 것처럼 그냥 아, 아, 그냥 뭐 그거는 뭐 돈 많은 분들이 하시는 분 같죠 뭐. 근데 안타까운 거는 돈 없는 사람이 그렇게 하지 돈 있는 사람은 사고 말지. 그거 다니겠습니까? 회비 주면서. 저도 또한 이제 앞으로요, 저 사업을 못합니다. 내 본업을 그 못하면서 상담해주고 전화 받아주고 한 시간 두 시간 찾아오는 사람들, 물론 밥값 내가 나는 적도 있고 오신 분들이 내는 것도 있고 하지만 제 일을 못해요. 제 일을. 그렇다고 오시는 분들 내가 몰라라 할 수는 없는데 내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저도 경비는 빠져야 돼요. 나 이게 이렇게 내 돈 들여가면서 이거 못해요. 아니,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야. 이것만 참조하세요. 그리고 문의 같은 거 이제는 그냥 나 안 하겠습니다. 나도 못 하겠습니다. 아, 거기서 다 뭐 저 다 맡아놓고서 왜 나한테 왜, 왜 그걸 해? 어? 그걸로 따라가면 되지 왜? 어, 거기서 다 받은 걸 갖고 나한테 무슨 실험하는 겁니까? 떠보는 겁니까? 안 합니다 이제. 그리고 어, 저 궁금한 점 있으면, 모르는 초보자들 있으면 그 이 물어보는데 돈 들어가는 데는 하지 마세요. 그리고 책자나 전, 저, 이 유튜브를요 전체적으로 다 보세요. 그 한 군데만 보지 마시고요. 여러 군데 보시다 보면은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배우세요. 무슨 돈을 주고 배웁니까? 강가에 나가서 아, 이런 색깔도 있다 저런 색깔도 있다 관심을 가지면 돼요, 여러분. 뭐로 돈을 처발립니까? 그리고 내가 한 말씀 드릴게요. 우리나라에서 이 짱돌로 인해서 보석이라고 다이아몬드라고 뭐 뭐라고 해서 한 거 소독 내거나 아직까지 판매 크게 되거나 인정되거나 이런 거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국내에서는요, 그 이제 나름대로 이제 뭐 보석이라고 하겠죠. 유색, 어, 유색 보석, 어, 뭐 이렇게 하겠지만은 크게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크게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 그 너무 있잖아요. 거기 뭐 일확천금을 노리고 막 그거 하지 마세요. 패가 망신합니다, 여러분. 어? 아니 다이아가 몇 억이면 몇 억이고 몇십억이면, 아니 저 같은 경우엔요 몇 수천억 되겠네요, 그죠? 그냥 저는요 짱돌이에요, 짱돌. 아, 짱돌이 뭐, 뭐 몇 수십만 원 가고 몇백만 원 갑니까, 여러분? 아, 경도 높아서, 전도율이 높아서, 탄소율이 있어서 어 몇백만 원씩 간다 그러면은 저 여기 구 이상 넘는 거 일 톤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야, 구가 넘어 다이아몬드고 뭐 사파이어고, 와, 이거 뭐 떼돈 벌어. 나, 나 이거 저 앉아서 그냥 돈방석에 앉았네요. 그런 생각들 여러분 절대 하시지 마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거는 뭐냐면 그런 방탕한, 그런 허황된 그런 거 절대로 생각지도 마시고요. 자, 다이아몬드급 이상 그 경도가 나온다 할지라도요, 세계 보석협회에서 인정해주지 않는 거는 팔 수 없다는 것만 팔아도 그 나중에 그 보상을 어떻게 해주려고 그래요? 예? 저는 짱돌로 십만 원, 이십만 원을 팔아가지고 이상이 없어요. 짱돌로 팔았기 때문에. 그죠? 내가 다이아몬드로 뭐 이게 얘기하거나 그런 거 없잖아요. 그죠? 어, 내가 마음에 드는 거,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어, 요 부러지 안 하고 싶어. 아, 요건 반지 안 하고 싶어. 어, 요건 목걸이, 목걸이 안 하고 싶어. 아, 그래서, 어, 내 품값만 받고, 이게, 이게, 어, 하는 거. 아, 그건 괜찮잖아요, 여러분. 근데, 무슨 회원 가입이 얼마? 뭐, 참. 아, 저도 이제, 이제는요, 공짜로 감정 안 받을 거예요. 이제 감정 안 해줘요. 왜? 나는 공짜로 다 해줘도 저는 인증서나 이제 그 이런 걸 감정서를 못 해드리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돈도 안 받고 안 해주는 게 낫겠죠. 그죠, 여러분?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나라 짱돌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것들이 그냥 나온다. 그렇게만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앞으로 그 다음에 테스트기니 지랄이니 이거 안 합니다. 저는 그거요. <laughs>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어, 참 뭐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예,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그냥 색상이 좀 색다른 거, 오늘 색상이 태, 색다르게 나온 게 요 세 가지가 나왔어요, 여러분. 아, 그린. 그린 색깔. 자, 그린 색깔 잘 보세요, 여러분. 아, 예쁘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린 색깔. 여기 투톱으로 여기 가지긴 했지만 그린 색깔 얼마나 예뻐요, 여러분. 그린 색깔. 그 다음에 요거는 겉에서 봤을 때는 별거 아닌데, 와, 요게 핑크 색깔을 지니지만 이건 진달래석, 진달래 강석입니다. 요거 요, 요게 바로 레드 쪽에 약간 가깝긴 한데 요건 어, 진달래 강석, 그러니까 꽃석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무슨 뭐 핑크 다이아니 뭐 이렇게 그런 거 없습니다. 이거 없습니다. 근데 경도는 팔 이상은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 이렇게 가공을 해요? 팔 이상 안 되고 칠 되면 깨져요, 여러분. 이거 갈지도 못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판단에 맡길게요. 자, 빛깔 보세요. 누가 그 은갈치 이거 쓰지 말라 했죠. 은갈치는 다 쓸 수 있는 건데 은갈치 안 씁니다. 자, 무지개빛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뭐 하여간 뭐, 뭐, 어, 어, 다른 거 비춰봐도 요거하고 요거를 잘 보세요. 요거 똑같은 거. 자, 요거 같이 놓고 봐야 되겠구나. 요거는 은갈치가 나오죠.
자, 무지개 표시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요건 안 나오, 요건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요건 안 나와요. 맑게 나오죠? 요건 나오죠? 똑같이 비춰서도. 자, 다른 거 나옵니까? 안 나와요. 안 나와요. 하긴 뭐 내가 이거 뭐 얘기해서 뭐 하겠습니까? 이게 뭐 다른 사람 남 놓고 계속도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공자월 맹자월 떠들어봐도 내가 찍찍거리는 소리밖에 안 들리니까 더 이상은 내가 말씀드리지 않고, 우리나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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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돌, 그 강돌이든 뭐 바닷돌이든 짱돌에서 나오는데 이렇게 맑게 깨끗하게 좋은 돌들이 나오고 참 그 보석 못지않은 요런 때깔들도 나오더라 하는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그것만 참조하세요. 저는 앞으로 이제 경독이나 뭐 이제 뭐 이 뭐 다이아로 긁고 뭐 꼴값 연병 안 떨겠습니다. 이제는 그냥 쉽게 갑시다. 절대로 현혹되지 마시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다이아가 있어도 우리나라 팔 수가 없다는 것만 알고 계세요. 뭘 팔아 팔기는. 어? 어? 누가 이거 미쳤다고 삽니까 이거를? 몇 수천만 원 주고. 예? 나는 매 이거 이런 거 다 다듬어 놓고 자꾸 그래도 돈 참 일이십만 원 받기도 힘든데, 야, 뭐 일억 가고 뭐 아우 나 미치겠어. 야, 나 그러면 돈이 얼마까 지금 이거 엄청나겠죠 여러분. 여기 어, 요 두 개는 솔직한 얘기로 내가 말씀드릴게요. 나오습니다. 이거는 경도도 높지만 다이아라도 안 긁힙니다. 자관 어쨌든 여기 뭐 여러분들 얘기해봐야 필요 없고, 앞으로 여러분들 이걸 보시는, 보신다면은 자, 돈 들이고 그 아이 그거는 여러분들, 아이, 내가 이제 기, 그런 말씀은 안 드릴게요. 뭐 돈을 드리고 감정을 받든 뭐 일억을 드리든 천억을 드리든 제가 신경을 빵 아니죠. 아, 아 그분들도 이제 그 나름대로 먹고 살아야 되고 나도 그 마찬가지인데, 저는 이제 앞으로는 무료로 저도 못합니다. 이제 저도 무료, 무료로 못해요. 뭐 돈 다 어? 다른 데 써, 써버리고 와서 뭐 이랬니 저랬니 그것도 듣기 싫고, 이제는 제가 요런 때깔, 아 참 제가 진짜 봤을 때 진짜 이런 색깔의 어 짱돌에서도 나올 수 있다. 이제 그거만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 어쨌든 그 이제, 이제 이렇게 이제 상식적인 거 요런 거 돌도, 돌 안에서도 요런 이제 색상이나 멋있는 짱돌이 나온다. 거기에 또 보석급 이상 되는 수도 있는 것도 있겠죠. 어, 분명히 있습니다. 있기는 있습니다. 전국에 우리나라 에메랄드도 있고, 어, 루비도 있고 사파이어도 있습니다. 어, 그런 거 하나 찾으시면 대박 나시겠죠, 여러분. 근데 현실적으로는 그런 정도는 없고 그 급 못지 않은 것은 있다. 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그냥 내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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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매일 올리고 이런 건 못해요. 어쩌다가 이제 오늘은 요 특이한 거 하나 있어가지고 올린 거예요, 여러분. 요 특이한 거 하참 그린 요거 하나만 감상하세요. 예, 진짜 예쁘죠? 그냥 요거 하나 오늘 특별한 게 있어서 올려드렸다 생각하십시오. 다른 것들은 먼저 막 뭐 별로 뭐 색깔도 다 올렸지만은 거기가 공통점이 있고 이렇게 환한 것도 있지만 오늘 아 그린 요 색깔 하나 올려보면서 인사를 가름할까 합니다. 여러분 여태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람 감사드립니다. 다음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